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시작. 지금 그게 뭔가요?
이게 뭘까요?
어,
<laughs> 자, 쫑. 바로 그 유명한 납작 복숭아입니다. 이름 모르겠어요. 저희는 그냥 그렇게 부르곤 합니다. 새로, 자, 쫑쫑쫑. 진짜 특이하게 생겼어요. 맛은 어떨까요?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역시 답니다. 음, 웬만한 음료수보다 진짜 더 단 것 같아.
그 정도 맛있어?
어, 근데 여름에 원래 갈증 나잖아요. 이게 먹으면 갈증도 해소가 되는 거잖아요.
어, 어, 어.
수분이 많으니까. 근데 진짜 달아.
아, 그러면 그 시장에서 갈 때 우리 장거리 버스 탈 때 하나씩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어,
어, 그렇게 살 때.
사와야겠다, 이거.
어. 우리는 물을 사가지고 가서 그거 하기 좀 그러니까. 우리 짐도 어마어마하고.
음, 이거, 음, 한 네 개 정도 사가지고 간식으로 배도 채울 수 있고 갈증도 해결할 수 있고 또 음, 진짜 너무 맛있잖아요.
응, 어, 음, 음, 맞아요.
음,
여기는 어디?
부다페스트,
나라는.
헝가리.
그거 헝가리에서만 먹을 수 있는 복숭아인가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루마니아 있을 때 못 본 것 같은데. 근데 동유럽에 있을 것 같아요. 왠지 다른 동유럽 유럽 나라에도.
여보, 그 여보가 루마니아에서 아 뭐야 루마니아 말고 헝가리에서 꼭 사야 된다는 크림 있잖아요.
응? 응.
그거 한 번만 보여줘요.
음. 어, 이거 어제 깍이 있었는데 깍은 자, 짠.
어, 그게 뭐예요?
복숭아 먹다 갑자기 이거를. 이게 제로비탈 크림이라고 음, Made in 루마니아인데 헝가리하고 루마니아가 국경선이 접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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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국경이. 그래서 헝가리에서도 많이 구입이 가능하고 보통 우리나라로 치면 뭐 올리브영이나 아니면 일반 약국, 그 일반 이런 화장품 파는 곳에서도 많이 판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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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끝났어?
아니, 여보가 너무 빨리 움직여가지고.
음. 그래서 음, 어제 그 헝가리에서 사갈 만한 기념품이 뭐가 있을까?
응, 응, 응,
물론 여보는 음, 별로 반기지 않겠지만 난 궁금해가지고 한번 봤어요.
응,
근데 딱 이 크림 있는 거. 이 크림이랑 악마의 발톱이라는
응.
그건 이름은 까먹었어. 그거는 이제 어, 파스 효과가 나는 그런 화한 느낌 있잖아요.
음,
어디 근육통 같은 거 있을 때 무릎이나 발목.
음. 그럼 내가 필요한 거 아니야? 나 지금 어깨도 아프고 막 그런데.
나 나도 그래 나도.
어,
응. 그, 그 크림이 유명한데 이거는 수- 이, 지금 제가 산 거는 수분 크림이에요.
어, 어, 어,
제로비탈 그 시리즈 그 시리즈에 나와 있는 것 중에서 수분 크림이고 그리고 제일 유명한 게 뭐 안티에이징 그리고 어, 주름 개선이랑 뭐 여러 가지 세럼 이런 것도 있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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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저는 화- 화장품은 잘 모르거든요.
어,
진짜 화장품은 막 쓰는 거 그냥 사람들이 괜찮다고 하는 것만 막 그냥 막 쓰고 어, 뭐가 좋은지 어, 언제 어떻게 써야 되는지 잘 모르는데 요즘에 여기 여행 다니면서 햇빛도 막 너무 많이 쬐고 얼굴도 많이 타고 그리고 이런 기미나 주근깨 이런 것도 많이 생기고 너무 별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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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래서 조금 현지에 잘 맞는 그런 크림이 없는지 좀 생각하고 있었던 찰나에 이게 진짜 유명하다는 거예요.
음, 어, 어, 어,
유럽에 오면 동유 특히 동유럽에 오면 사람들이 완전 영순위로 사간다는, 그래서 싸재기를 한다는, 사재기 사재기 완전 사재기를 한다는 거예요.
어, 어,
사람들한테 선물 주기도 너무 좋고 가격도 너무 합리적이고 한국에서는 구입할 수는 없어요.
어, 어. 얼마 주고 샀어요? 이거 얼마 주고 샀어?
이거는 제가 아마 산 거는 가격이 좀 저렴한 편에 속하는 그 라인업이라고 하는데 음, 한국 돈으로 한 팔천 원 정도?
음, 라인업. 음, 팔천 원.
음.
음,
근데 제가 어제 저녁이랑 저녁에 써본 결과 그 저녁에 바른 효과가 아침까지도 남아있고, 그리고
음, 음. 그리고 여보 핸드크림도 하나 샀잖아요.
핸드크림은 어디 있는지 모르- 저 안에 여기 있어요. 어쨌든 이 크림은 더 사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사는 이거는 사는 게 돈을 버는 것 같아.
뭐야?
진짜 진짜.
그 정도야?
음. 그리고 핸드크림은 그렇게 유명한 크림은 아닌데 그냥 보통 핸드크림 그 저렴해서 샀어요.
음.
그리고 괜찮다는 평도 있었던 것 같고 해서 이거는 백구십구 포린트니까 음, 한 이것도 한 팔백 원?
이건 얼마 얼마인데? 자, 계속 시식. <laughs> 어, 맛있겠다.
음.
한 입만.
음. 이게 떨어졌어요. 많이 많이 베어 먹어. 어때요, 여보?
진짜 달다. 장난 아니다.
근데 대박인 거 알려줄까?
뭔데?
이거 바로 전에 먹었던 거 그게 더 달아.
아, 그래? 이거보다 더 달다고?
응, 이것도 더 달았어.
완전 설탕인데 그러면?
응,
어, 난 싫어하겠다 그러면. 너무 달아가지고.
진짜 달아. 그냥 음 거의 다 먹어가는데 진짜 대박인 게 씨가 진짜 조금해.
음. 씨가.
응. 음, 음, 너무 더럽다.
여긴 어디예요?
어? 아직도 찍고 있어요?
그쵸, 아직도 찍고 있죠.
여기는 저희의 헝가리 숙소입니다.
헝가리 숙소.
응.
근데 왜 이렇게 막 옷들이 막 이렇게 걸려 있어요?
왜냐면 우리는 장기 여행자이기 때문에
음,
옷을 많이 가져오지 않았어요.
음, 그랬군요.
이게 아마 나와 있는 옷이 저희가 갖고 온 옷의 한 팔십 퍼센트일 거야 아마? 맞지? <laughs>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는 차지하잖아.
어, 맞아.
응, 여기 여보 옷.
음,
뭐야 이거 여보 옷 왜 그래?
왜?
나이키가 여기 녹아가지고 옷이랑 붙어있어 막. 지저분해졌어 여기가.
진짜요?
응.
안 되는데. 너무 뜨거운 물로 했나 보다.
그리고 여기 이거 그렇나 보다. 그리고 저희 뒤에 이제 잠자는 곳, 여기 선반, 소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방이 그렇게, 그렇게 넓은 건 아닌데 그래도 넓은 것 같아요.
음, 음,
일단 부엌 있지? 거기 음식 만들 간단한 조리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음,
그 공간에서 설거지도 하고 여기다 뭐 올려놓기도 하고 빨래도 이런 데다 올려놓을 수 있고, 그리고 밥을 다 하면 이쪽에 와서 밥을 먹으면 되니까 침대로 가져가지 않아도 되잖아요.
음, 음, 음,
일반 수-, 우리 자가 조그만한 숙소는 침대로 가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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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먹을 데가 없으니까. 여기는 진짜 좋아요. 여기 와서 같이 먹고 가서 또 치우고, 화장실도 되게 깨끗하고 잠 잘 때도 침대도 굉장히 넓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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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제일 좋은 게 여기가 습할 줄 알았는데 굉장히 습하지 않다는 거.
음. 음, 습하지 않고 옷이 그래도 말라요.
어, 어. 그리고 여기 집 구조가 굉장히 독특하게 돼 있잖아요.
진짜.
문을 열면 동그란 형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집이 한꺼번에 붙어 있는 구조.
음. 그렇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기가 굉장히 덥지 않았어요?
진짜 더웠죠. 헝가리가 이렇게 더운 곳이었으면 안 왔을 수도 있었다라는.
그 정도예요?
아니 원래 루마니아 있을 때도 덥긴 했는데
응,
그때 엄청 더울 때 우리가 거기 루마니아 떠나와가지고 투어로 다녔잖아요.
응,
근데
응,
산 위주로 다니니까 진짜 갑자기 온도가 확 떨어지더니 뭐 이십 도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진짜 시원하고 해서 더운 줄 모르고 칠월 달을 딱 보냈는데 여기 오자마자 갑자기 막 최고온도 삼십구 도, 삼십팔 도, 삼십구 도 이러니까 낮에 나가기가 너무 힘들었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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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어, 집 밖으로 나가는 게 굉장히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응.
삼 일간.
그랬, 그랬군요.
음, 근데 아침, 그래서 저희는 항상 아침에 일어나서 어, 어, 아, 아침에, 아침에 나가서 한 두어 시간 다니다가 한 열 시 정도, 열 시, 열한 시 때 다시 돌아와서 집에서 이제 밥 먹고 또 낮 시간 동안은 여기서 피신해 있는 거죠.
어, 새벽에. 응, 응, 응,
그리고 저녁에 이제 일곱 시, 여덟 시에 나가서 이제 야, 야경도 구경하고 다니는데 저녁에 음.
응.
나갔을 때도 되게 더웠어요. 그럼 저녁에도 한 삼십팔 사 도?
저녁에는 몇 도였어요?
삼 도?
음.
음. 한 우리 저희가 나간 시간이 여덟 시 때였는데 삼십삼 도였잖아, 어제는.
그래도 어, 그래도 풍경은 어땠어요?
풍경은 예뻤죠.
여기 야경은 어때요?
야경 진짜 뭐 진짜 그림 속에 이렇게 우리 이런 여기 사진 붙어 있잖아요. 헝가리 옛날 사진.
음,
근데 한국에 보면 외교 그 굉장히 이국적인 그런 풍경의 사진들이 카페나 레스토랑 같은 데 이렇게 걸려 있는 걸 보면서 아, 저기는 어딘데 저렇게 예쁠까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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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직접 여기 와서 그런 실, 실물을 본 거죠. 그 강가에 그 떠 있는 그런 유람선도 물론 예쁜데 그 뒤에 보이는 뭐 궁전 같은 그런 건축물들, 그리고 다리에 있는 그 노란빛으로 막 빛나는 그런 조명들, 그 진짜 그 사진 속에서 막 봤던, 그리고 한국에서 보면 이런 진짜 예쁜 카페나 레스토랑 같은 데서 전시해놨던 그런 곳이 바로 실제로 저희가 눈으로 볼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는데 너무 더웠어요.
음.
<laughs> 난 너무 더웠어. 근데 오늘은 진짜, 오늘은 아침에 어제 밤새 눈, 그 비가 와서 온도가 많이 떨어졌어요.
어, 어. 여보의 소, 여보의 소원대로 됐잖아.
손에, 손이 더, 어, 난 어제 딱 한 십 도만 낮았으면 좋겠다. <laughs> 너무 과한 욕심이지만 십 도만 낮으면 진짜 더할 나위 없이 좋겠다 했는데 오늘 아침 일어나니까 딱 이십사 도 나가니까.
어, 정확히 십 도가 떨어졌어.
어. 원래는 아침에도 되게 더웠잖아요.
음, 음,
아침에 그나마 햇빛이 없어서 괜찮았지만 일곱 시, 뭐 여덟 시 때만 돼도 햇빛이 엄청 셌잖아요, 어제도.
음,
근데 오늘은 그 시간 우리 돌아다녔을 때도 너무 가을 날씨처럼 청명하고, 그리고 우리 아까 잠깐 진짜 오랜만에 커피숍 가가지고 그 커피 한잔 하면서 음, 음, 얘기도 하고 얘기도 나누고 너무 좋았, 좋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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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진짜 오랜만이다. 생각해보니까. 음, 음.
우리 그럼 나가볼 시간이 또 왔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 내일 우리가 타, 슬로바니아로 갈 슬로베니아로 갈 음, 기차표가 없으니까 버스 표를 좀 알아보고 또 구입을 해야 되고, 그리고 어, 어부의 요새 무슨 이런 여러 가지 우리 가보지 않았던 용사의 전당
슬로베니아. 음, 음, 음. 용사의 전당. 그 뒤에 공원이 되게 있거든요.
음.
공원이 되게 이뻐요.
가서 사진도 찍고 좀 아마 지금 지금 더울 거예요. 삼십사 도예요 이제. 하, 덥겠다. 그래도 잘 다녀와서 또 좋은 그런 이야기거리도 많이 만들어, 만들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어, 근데 그 선글라스 어디서 보던 거랑 굉장히 익숙한데 혹시 그 선글라스 제 거 아닌가요?
여보가 빌려줬는데요.
어, 본인의 선글라스 어디 갔나요?
음, 잃어, 잃어버렸어요.
<laughs> 어디에다 두고 왔어요?
부카레스트에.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나가야 되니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응. 출발!
짠!
짠!